이 욥기서를 알아볼 건데요. 욥기서가 굉장히 길어요. 어떤 내용입니까? 이런 의인 욥이 하나님의 허락하에 사탄이 시험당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이 내용 속에, 욥기 속에는요, 어, 지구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요. 지구가 둥글다는 것도 나와요. 그리고 또 공룡 같은 그런 것들도 나옵니다. 어, 과학적으로 야, 이 성경에 이미 이런 게 다 있었네 라고 지금에서 밝혀지는 것들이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부분들이 나타나거든요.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다 볼 수는 없고, 또 이거 다 보려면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다 못 보고 중요한 부분만, 그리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될 부분만 골라 골라 가지고 어, 말씀을 전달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욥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오늘 그것만 볼 거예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 해서 아주 중요한 부분만 몇 분만 테스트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사탄이 어떻게 또 활동하는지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욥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욥은 굉장히 고난을 많이 받습니다. 고통을 많이 받아요. 정말 말도 못하는 고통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 속에서도 승리하는 것을 나타내는, 끝내는 승리하는 욥의 삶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욥기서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알 게 있어요. 성도들이라고 해서 이 땅에 살 때 맨날 좋은 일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성도들도 이 땅에 살면서 힘든 일도 생기고 어려운 일도 생기고 고난도 받고 그래야 합니다. 그걸 먼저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오늘 금방 읽은 본문에 보니까 욥이 참 좋은 사람 같죠, 그죠? 그런데 이런 사람도 고난을 받거든요. 말도 못하는 고난 받아요. 자식들 다 죽어요. 재산 다 날아가요. 자기도요, 몸이요, 다 그냥 헌디가 나가지고 종기가 생겨가지고 막 가려우니까 재료 가지고 몸을 막 기와장 갖고 몸을 막 긁고 이래요. 심지어 자기 마누라가 뭐라는 줄 아세요? 너 죽어라 그래요. 예, 예. 니는 나가서 하나님 보고 욕 한번 하고 죽어보라 이래, 이래요. 얼마나 그렇게 했습니까? 친구들이 찾아와가지고 친한 친구들이 뭐라는 줄 아세요? 네가 하나님 앞에 죄 지어갖고 하나님이 벌 준다. 이게 말이에요. 자, 이런 고난이요, 우리 성도에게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먼저 알아야 됩니다. 죄에 대한 징벌로 고난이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해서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사탄의 시험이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성도들에게는 특정한 죄에 대한 징벌적 차원에서의 벌도 있지만은 또요, 우리 신앙의 인격의 훈련으로서 그리고 더 나은 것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고난을 받기도 한다는 것을 먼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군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훈련소에서, 그죠? 몇 주간에 걸쳐서 생판 안 해본 훈련을 받았을 때 비로소 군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박 목사도 목사가 되기 위해서 그냥 된 게 아니라 십삼 년 동안을 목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십삼 년이 돼서야 비로소 목사가 됐습니다. 훈련을 십삼 년을 받고. 어, 그러니까 거저되는 게 없습니다. 뭔가를 이루려고 하면은 그만한 수고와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되는 게 없다. 따라서 성도들도 높은 이 신령한 자리에 가기 위해서는 그 삶 속에 고난이 있다는 것을 먼저 욥기서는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야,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렇게 살아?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렇게 고통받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이여 내가 왜 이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이 하나님이 내가, 내가 하나님의 온전한 성도라면 하나님이 절대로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이유가 있어서 준다는 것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은 나에게 뭔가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한다는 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그게 세상 사람들하고 성도들하고 다른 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려움을 당하면 세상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하나님이 이 고난을 나에게 허락하셨을 때는 뭔가 이유가 있다. 그리고 무언가를 나에게 더 좋은 걸로 더 나은 걸로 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하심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이 고난을 허락한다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됩니까? 더 가까이, 그렇죠? 더 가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성도들이 승리하는 겁니다. 아셨죠? 자, 욥의 오늘 한번 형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성품을 봅니다. 일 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 되어 있습니까? 온전하고, 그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말을 합니다. 온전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는 이걸 탐이라고 합니다. 탐이라는 뜻이 뭐냐면 도덕적으로 흠이 없고 아주 완전한 상태를 나타낼 때를 뜻하는 말인데, 굉장히 그냥 정직하다, 온전하다는 말 중에 가장 상층이 높은 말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만큼 욥이 그렇게 정직하고 그리고 온유하고 온전했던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말하면 뭡니까? 욥이 지금 당하는 고난, 앞으로 당할 고난은 욥이 잘못해서 가 아니고, 그죠? 뭔가 하나님의 이유가 있어서 라고 합니다. 그렇죠? 자, 그걸 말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정직하여라고도 말합니다. 히브리어로 야샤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곧바로 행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누구 봐가지고 이렇게 하고, 뭐 봐가지고 저렇게 하고, 이게 아니고, 그죠? 아주 정직하게 항상 바르게 거짓말하지 아니하는 그런 성품을 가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주보에 보면 사랑빛교회는 하나님의 설계와 예수 그리스도 반석을 위해서 순종이라는 준행으로 뭐라 되어 있죠? Coram Deo 되어 있죠? 이 Coram Deo 뜻은 하나님 앞에서라는 하나님 앞에서, 이거 라틴어입니다. Coram Deo가 라틴어인데 매 순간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가 사람 앞에 있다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있다 생각하고 살아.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의 앞에서 일을 하지 사람 눈으로 하지 말고. 이 욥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것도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욥은 악에서 떠난 자라 이렇게 생각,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은 당연히 악에서 떠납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세상에서 사기치고 나쁜 짓 하고 싶어. 이 돈, 이 일만 하면 한 천만 원 벌 것 같아. 그런데 보세요. 하나님 앞에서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람데오 앞에서 라고 생각하면 그가 못합니다. 천만 안 벌더라도. 자, 그래서 그걸 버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하나님이 결과적으로 그것에 더 많은 것으로, 더 큰 것으로 갚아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공의의 하나님이라. 시편 일 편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첫 번째 뭐냐? 죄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며 이렇게 기록해요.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의 첫째 조건은 뭐야? 죄 있는 자리에 가지 아니한다. 죄악된 것을 행하지 아니한다. 그게 복 있는 사람 첫 번째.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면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과 또 세상 사람 속에서 사는 삶이 어떻습니까? 조화를 이룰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서 너무 세상 나가서 거룩하기만 해봐. 못 어울려. 내가 처음으로 내가 직장 생활하려고 내가 들어갔다 삼 일 만에 잘렸잖아. 왜 잘렸을까? 너무 거룩했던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부담스럽다고 받지 못하겠다 그러더라고. 자, 두 번째로 보니까요. 이 절과 삼 절 나타납니다. 거기 보니까 그는 뭡니까? 어떤 부자입니까? 자식 부자죠. 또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재물로 부자입니다. 아들이 일곱이고 딸이 셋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재물도 어마어마합니다. 굉장히 많죠. 이 당시에는 유목민들이기 때문에 재산을 뭘로 봤냐면 자식의 수로 봤습니다. 왜냐하면 자식의 수가 많으면 싸움할 때 이기잖아. 첫 번째는 그 부락이 마을 부락이고 아버지, 아들, 아들, 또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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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이래갖고 형성되거든. 그러니까 이게 클수록 그때는 인구가 많아야 싸움이 생기지. 그래서 자식이 많은 게 복이었어요. 그 가장 큰 복을 생각했습니다. 우리 어릴 때 그랬잖아요. 우리 어릴 때도 예, 자식 많은 집이 어? 가장 복 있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래갖고 자식 많이 낳잖아. 예, 요새는 자식이 애물단지가 돼가지고 안 나! 어, 안 나. 근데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그래갖고 애 낳아놓고 엄마 일하러 가면은 이제 어, 제일 맏이가 이제 셋째부터 기르는 거지. 셋째 기르고, 그리고 또 둘째가 또 다, 또 넷째 기르고, 이런 식으로 또 내려가면서 그들이 알아서 살아. 그죠? 이 먹고 싸우고 이러면서 살아. 식구가 많은 것이 이때는 어, 복중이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재산이 많아요. 유목민이니까 재산이 뭘까요? 양이나 네, 낙타나 뭐 말이 됐든, 그죠? 염소가 됐든 그런 것들. 이때에는 자식이 많은 것이 복 있는 거고 부자의 척도였고, 그 다음에 목축업을 하다 보니까 짐승들이 많은 것이, 그것이 또 부자의 척도였습니다. 지금은 은행에 얼마나 있느냐 뭐 이런 거 갖고 따지겠지만 옛날에는 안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사람이 얼마나 부자였냐면은 보니까 뭐 엄청나죠? 양이 뭐 칠천 개고 낙타가 뭐 어? 삼천 마리고 소바, 소가 오백 겨리고, 오백 겨리라면 겨리가 두 마리를 말하거든. 그러니까 천 마리고 이런 얘기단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은 사울 왕 시절에 갈멜 지역에서 가장 큰 부자로 알려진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나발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나발이라는 사람이 얼만큼을 가지고 있었느냐? 양이 삼천 마리야. 욥은 몇 마리? 칠천 마리. 그 다음에 염소가 일천 마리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 나발이 가지고 있던 것이. 그런데 거기에 비하면은 말도 안 되지. 여기는 뭐 거기다 낙타도 있고 소도 뭐 천 마리나 있고 암나귀가 뭐 오백 마리나 있고, 암나귀라는 건 새끼 낳을 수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더 번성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자였다고 나발하고 비교해봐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욥은 엄청난 부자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삼 절에서 뭐라 말합니까? 욥에 대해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네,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물질로도 또 뭐 자녀로도 예, 또 가지고 있는 뭐 이렇게 좀 사람의 마음이나 지식이나 하나님 아는 믿음이나 이런 부분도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굉장히 참 좋은 사람이었다. 욥의 가정이 얼마나 화목한지가 나옵니다. 얼마나 화목합니까? 욥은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습니다. 근데 이들이요 참 화목합니다. 한번 볼까요? 우리 형제가 몇 명인지요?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부터가 형제가 하나 죽고 일곱입니다. 그런데 지금 욥의 가족은 보니까 매 자녀들이 자기 생일날만 되면 자기 형제들을 다 초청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집에 잔치를 벌이는 거야. 근데 우리 집에도 굉장히 화목한 집안이지만 내 생일날 전부 다 모이지 않습니다. 누나 생일날 다 가지 않습니다. 그죠? 아버지 만나고 어머니 만나는 날만 다 모입니다. 예. 그때도 여자들은 잘 안 옵니다. 명절날 여자들은 안 와. 자기 시댁에 가야 되니까. 그리고 자기 그 봐야 되기 때문에 안 와. 그 남자들만 모여. 그런데 여기 보세요. 남자들만 모였나? 누이 셋도 불렀다. 그렇죠. 누이 셋도 불렀습니다.
그러면 열 명의 자녀가 다 모이는 거야. 손주들도 모이겠지. 어마어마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서로 간에 음식을 나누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지금도 여자들이 친정 오빠, 동생 생일에 모여서 가는 거는 힘들지만 이때는요 더 힘들었습니다. 왜냐면 여자는 요즘에 우리나라도 여자를 왜 그 외인 취급했잖아. 출가 외인이라고. 그렇죠? 근데 이 나라는 더 했습니다. 이때는. 여자는 사람으로 취급을 안 했거든. 어. 숫자를 세도 여자는 숫자에 안 듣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와서도 그래요. 예수님 시대에 와가지고도 보면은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였다 이래 돼 있거든요. 오천 명이 먹었어요. 그런데 그 오천 명은 남자만 쉬는데 그것도 아주 노인이나 어린아이는 안 쉬고 창을 들 수 있고 괭이를 들 수 있는 자만 친 거예요. 그래서 오천입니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어린아이와 노인들과 또 여자들까지 포함하면 한 이만 명일 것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약시대에 와가지고도 여자를 사람 취급 안 했습니다. 숫자 속 속에 넣지도 않았고 인구수를 계산해도 여자는 넣지 않았습니다. 여자는 뭐로 봤다? 그냥 소유물로 봤습니다. 예, 그런 시절에 그것도 구약에서 딸 셋까지 포함해서 다 같이 모여서 음식을 나눴다. 집안이 얼마나 화목하냐. 참 화목한 집안이죠. 너무너무 화목한 집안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사 절에서 보니까, 그리고 오 절까지 이렇게 쭉 보니까 욥이 자녀들이 생일잔치가 끝나고 나면 다음에 다 불러가지고 하나님 앞에 성결의 예배를 드립니다. 자녀들의 수대로 희생제물을 잡아가지고 번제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혹시 이들이 알고 지은 죄나 혹시 모르고 지은 죄가 있다면 하나님 용서하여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야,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욥이라는 사람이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신앙과 믿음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그 뜻 안에서 살아가기를 소망했던 진실한 신앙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이 욥에게 이제 무시무시한 재앙이 다가옵니다. 어마어마한 재앙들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느냐. 오 절에 보니까 욥이 행위가 어떻다고 딱 찍어놓고 있습니다. 뭐라 말합니까? 아, 항상이라 했다. 그 말이 뭔 말이요? 어떨 때는 교회 나오고 어떨 때는 교회 안 나오고 이게 아니고 항상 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섬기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일에 항상 변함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이, 목사님을 대하는 태도가 이런 식입니다. 항상 똑같았다는 겁니다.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항상 이라 했다. 자, 이런 사람. 네. 자, 오늘 제목이 욥이라는 사람은 이라는 제목이었는데 욥이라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